아침을 먹었더니 아침이 활기차지고
몸이 더 건강해지는 것 같고
간식 같은 것도 많이 줄이게 되는 것 같고
폭식을 상대적으로 덜 하게 되고
오전 업무에 집중이 잘 돼서
너무 힘도 생기고
발육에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아침밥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런 간헐적 단식을 반복하면 점점 살이 잘 안 빠지는 체질로 가고요. 쌀에는 필수 아미노산, 지방산, 식이섬유가 영양학적으로 우월한 탄수화물입니다. 밥과 몇 가지 반찬으로 드시는 한식 식단을 드시는 것이 오히려 만족감 높은 다이어트 식단이 될 거로 생각합니다.
지구력 향상에 쌀밥이 도움이 되는 걸까요?
옥사코사놀이라는 성분이 지구력을 증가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쌀이 두뇌 회전에 도움을 주는 걸까요?
근데 아침밥을 든든히 먹으면 우리 두뇌가 에너지원으로 쓰는 글루코스를 공급할 수가 있으니까 두뇌 활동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아침밥부터 시작해보세요. 분명히 건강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